안녕하세요. 오늘은 한국교회가 선교사님들께 진심으로 바라는 열 가지에 대해 이야기해 볼 거예요. 어쩌면 선교사님들이 이걸 알고 계시면 한국교회와 더 끈끈한 관계를 맺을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일. 소통은 기본 중에 기본. 한국교회는 선교사님들이랑 꾸준히 소통하길 원해요. 소통은 서로를 연결하는 끈이랍니다. 이. 우리 교회 좀 알아주세요. 한국교회는 선교사님들이 자신들을 좀 알아주길 바라요. 서로를 알아가는 과정 속에서 더욱 끈끈한 유대감이 형성되고 서로를 위한 기도가 더욱 간절해질 거예요. 삼. 현지 문화 존중. 그것은 센스. 현지 문화를 존중하는 건 기본 중에 기본. 사. 겸손 잊지 마세요. 한국 교회는 선교사님들이 항상 겸손한 마음으로 사역하길 바라요. 오. 재정 사용 투명하게. 후원금 사용 내역을 투명하게 공개해 주시면 한국 교회는 더욱 신뢰할 수 있어요. 육. 건강관리 잊지 마세요. 한국 교회는 선교사님들이 건강관리에 힘쓰시길 바라요. 칠. 가족도 챙겨주세요. 한국 교회는 선교사님들이 가족들을 잘 챙기길 바라요. 팔. 기도 잊지 말고. 한국 교회는 선교사님들을 위해 끊임없이 기도하고 있어요. 선교사님들도 기도의 끈을 놓지 말고 하나님과 더욱 깊은 교제를 나누시길 바라요. 구. 한국교회와 협력. 한국교회는 선교사님들이 한국교회와 협력해서 사역하길 바라요. 십. 결과, 물론 중요하지만 과정도 중요해요. 한국교회는 선교사님들이 열정적으로 사역하는 모습을 보면서 감동을 받아요..